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미국 기독교 단체들에서 조사한 내용에 근거하여 미국 초대형 교회의 지나친 상업주의적 예배산업이 남긴 상처와 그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번 관련 영상과 마찬가지로 개인적인 의견은 전혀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예배산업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시작했습니다. 텍사스의 오스카 라우리라는 목사가 라디오 방송국의 방송시간을 샀습니다. 그는 이익이 아닌 영향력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육 개월 후 그의 헌금은 세 배로 늘었고 거실에서 삼만 명에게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이 되면서 사백 개가 넘는 종교 프로그램이 라디오에서 방송되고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교회들은 이를 막으려고 정부에 로비까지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이미 예배는 사업이 되었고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부흥 설교자인 오럴 로버츠는 자신의 치유 집회를 티비로 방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수입이 천오백만 달러였는데 지금의 가치로 환산하면 일억 삼천만 달러입니다. 당시 미국 최대 개신교 교단인 남침례교 총회의 예산이 이천삼백만 달러였습니다. 오럴 로버츠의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더 이상 교회가 필요하지 않았고 필요한 것은 시청자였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칠 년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삼월 삼십일일까지 팔백만 달러를 모금하지 않으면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고 주장했고 구백만 달러 이상을 모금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티비 복음주의 역사에서 가장 큰 사건의 하나입니다. 저는 당시에 미국에 살고 있었는데 티비에서 보도되는 뉴스를 생생히 기억합니다. 이천칠 년 오럴 로버츠 대학교 총장이었던 그의 아들은 과도한 주택개조, 대학 전용기를 이용한 사적 여행, 고급 차량 소유, 교직원들의 정치활동 강요 등의 의혹을 받았고 학교는 오천만 달러의 부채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번영신학이 본격적으로 등장했습니다. 부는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가난은 고귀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약하다는 증거였습니다. 이것은 신학이 아니라 사업 철학이었습니다. 케네스 코플랜드는 천구백육십칠 년 팔천 달러로 사역을 시작했는데 이천십구 년에는 연간 칠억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그의 개인 재산은 칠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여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목회자입니다. 그는 여러 대의 전용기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왜 전용기가 필요하냐고 묻자 상업용 항공기는 악마로 가득 찬 긴 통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의 한 가구점에서 기독교 티비 네트워크를 시작한 짐 베이커도 번영신학의 주창자로서 티비 복음 전도로 엄청난 명성, 범죄로 인한 몰락, 그리고 끈질긴 재기로 유명합니다. 그의 기독교 테마파크인 헤리티지 유에스에이는 매년 육백만 명이 방문하는 미국에서 세 번째로 인기 있는 관광명소가 되었습니다. 그는 호텔, 워터파크, 쇼핑가, 티비 스튜디오 등을 건설하면서 신앙을 기반으로 한 엔터테인먼트 복합기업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믿음에 대한 보상으로 재정적 풍요를 주신다고 가르쳤는데 이러한 메시지는 그의 호화로운 생활에서도 잘 드러났습니다. 성추문과 관련된 교회 비서의 입막음용으로 그의 방송 네트워크 자금 이십칠만 구천 달러를 사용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역시 당시에 미국에 살던 저는 거의 매일 티비에서 시끄러웠던 것을 기억합니다.
Revealed the hypocrisy that is buried just beneath the surface in most of us, claiming to be incensed even out.
그리고 연방수사 결과 헤리티지 유에스에이 호텔 숙박권을 과장 광고하여 수천 명의 평생 후원자들을 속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그는 우편 및 전신 사기 등 스물네 개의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아서 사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지만 형량이 감형되어 천구백구십사 년 가석방되었습니다. 초대형 교회가 성장하면서 교회만을 고객으로 하는 산업도 등장했습니다. 교회 개발에 전문화된 부동산 투자와 컨설팅 회사였습니다. 컨설팅 회사들은 교회에 성장 전략 최적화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건축회사들은 쇼핑몰과 같은 원리를 적용하여 교회 로비를 재설계했습니다. 사람들이 몰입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시선을 유도하여 동선을 설계하고 감정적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헌금함을 어디에 배치해야 하는지 등을 연구했습니다. 초대형 교회들은 더 나아가 콘서트 연출, 동기부여 강연, 기업 영업 교육 방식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목사를 위한 설교 대본 내용이 유출되었는데 놀랍습니다. 한 단어 한 단어까지 적힌 대본으로 언제 멈춰야 하는지, 언제 목소리를 낮추고 높여야 하는지 등 설교를 구성하는 방법이 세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호주에서 시작한 힐송교회는 현대적 상업주의 교회 모델의 완성판이었습니다. 이천 년경 오 개 대륙에 지부를 두고 연간 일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교회는 유명 인사들이 참석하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예배음악으로 명성을 떨쳤었는데 수년간의 리더십 위기와 재정 스캔들로 대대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명 가수인 저스틴 비버에게 세례를 준 힐송 뉴욕교회의 목사인 칼 렌츠가 불륜과 기만행위로 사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교회의 설립자인 브라이언 휴스턴이 여성들에게 부적절한 행동을 한 것으로 드러나 사임했습니다. 또한 그의 아버지의 성추행 전력도 은폐했다는 혐의도 있었습니다. 후원자들이 자금을 중단하고 교인수가 급감했으며 여러 지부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조엘 오스틴의 레이크우드 교회는 프로농구팀인 휴스턴 로켓츠의 경기장을 칠천오백만 달러에 매입하여 일억 달러를 들여서 만 육천팔백 석 규모의 예배시설로 리모델링했습니다. 오스틴의 설교는 매주 칠백만 명의 시청자에게 전달되었고 그의 책은 수백만 부가 팔렸습니다. 한창 때에는 주말에 오만 이천 명의 신도를 모으며 연간 구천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고 예배는 화려한 볼거리와 희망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칠 년 허리케인 하비가 휴스턴을 강타했을 때 레이크우드 교회는 대피소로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교회 측은 침수 때문에 건물 접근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지만 소셜미디어의 사진들은 교회가 침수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은 교회의 좌석 절반이 비어있고 수익은 수천만 달러 감소했으며 스캔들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엘 오스틴 가족은 천백만 달러짜리의 저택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 중의 한 명이었던 라비 자카리아스는 사후에 연쇄 성범죄자로 밝혀져서 그의 업적과 그가 설립한 사역단체인 라비 자카리아스 인터내셔널 미니스트리즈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마크 드리스콜은 거실에서 시작한 성경 공부 모임을 열다섯 개의 지점에 만 오천 명의 교인을 거느린 마스힐 교회로 성장시켰습니다. 그는 전세계 교회 개척단체인 엑스 이십구 네트워크를 공동 설립했는데 오만함, 사이비 종교와 같은 행동, 학대적인 리더십 스타일 등의 이유로 교회를 떠나야 했고 이천십사 년에는 모든 지점이 폐쇄되어 사 개월 만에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십팔 년 동안 공들여 세운 조직이 백이십 일 만에 사라진 것입니다. 교회 자금 이십일만 달러를 사용하여 자신의 저서 Real Marriage, 진정한 결혼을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리기 위해 조작했다는 혐의도 있습니다. Harvest Bible Chapel의 제임스 맥도널드 목사도 비슷한 전철을 밟았습니다. 그는 전국적인 라디오 방송과 출판 계약을 통해 거대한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다 다른 목사들에 대해서 저속한 언어를 사용하는 그의 녹음 파일이 유출되었습니다. 재정 감사 결과 많은 비리가 드러났고 이천십구 년에 해고되었습니다. 교회의 출석 교인 수는 일 년 만에 만 삼천 명에서 팔백 명으로 급감했습니다. 플로리다의 한 목사는 상업적 매뉴얼을 완벽하게 따랐습니다. 그의 교회는 거실에서 시작했지만 팔 년 만에 초대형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최첨단 시설을 짓기 위해 막대한 빚을 졌고 예배 담당 목사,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홍보 담당자, 시설 관리자 등 전문 인력을 고용했습니다. 모든 결정은 성장을 위해 최적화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계속 교회에 오게 하고 감동을 느끼게 하고 헌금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계속해서 성장해야만 유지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장이 멈추는 순간 비용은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대면 모임이 중단되면서 교회의 헌금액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온라인 캠페인, 감정적인 호소 등 온갖 노력을 시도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는 적립금을 모두 소진했고 이천이십일 년 중반에는 건물 융자금조차 갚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이 년에 은행은 교회를 압류했고 건물은 피트니스 전문 체인에 팔렸습니다. 그는 지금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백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끊임없는 성장과 높은 감정적 몰입에 기반하여 구축했습니다. 그것이 멈추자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스타벅스를 따라했습니다. 커피 대신 구원을 팔던 시장에서 퇴출된 사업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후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실패를 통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종교산업의 전체 규모는 연간 일조 이천억 달러로 애플과 아마존을 합친 것보다 더 컸습니다. 기부금만 보면 이천십팔 년 천이백삼십억 달러에서 코로나 팬데믹 이후 이천이십이 년 구백육십억 달러로 사 년 만에 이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종교 기부금이 한 해에 삼 퍼센트 이상 감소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대형 교회의 사십칠 퍼센트가 부동산 매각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건물은 너무 크고 빚은 너무 많으며 사람들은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붕괴는 이천이십삼 년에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미국 초대형 교회 거품은 오십 년 동안 부풀어 올랐고 이제 거품은 터지고 있습니다. 초대형 교회의 교인들은 신도가 아니라 소비자였습니다. 예배에 참석한 교인이 아니라 콘서트의 청중이었습니다. 소비자의 소비가 줄고 청중은 떠나가고 있습니다. 통제받지 않는 권력을 가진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 한 명이 제국을 건설할 수 있었지만 그 지도자가 몰락하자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지도자들의 잘못된 행동만이 아니었습니다. 문제의 근원은 교회 구조 자체에 있었습니다. 일부 교회들은 교단 차원의 감독을 받지 않았습니다. 이사회는 종종 담임 목사의 측근들로 채워졌고 재정장부는 교인들에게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세법상 교회는 거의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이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한 목사가 에스엔에스에 멋진 별장에서 휴가를 즐기는 사진을 올리면서 신도들에게 더 많은 기부를 요청하자 그의 위선은 쉽게 드러났고 사진은 공유되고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재정 관련 문서들이 유출되어 일부 종교단체는 예산 중 구십 퍼센트가 자선활동이 아닌 급여와 운용비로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처럼 예배 산업을 대표하던 초대형 교회들이 무너지고 헌금이 급감하는 동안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온라인 종교 콘텐츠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린 영적 인플루언서들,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는 신앙 기반 팟캐스트, 수천 달러에 판매되는 디지털 신학 강좌들이 등장했습니다. 예배 산업은 사라지지 않고 예배 강단, 즉 플랫폼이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플랫폼의 중구난방식 운영이 초대형 교회들보다 더 상업적이고 책임감도 훨씬 덜한 것 같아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